짧은 클럽은 피니쉬도 짧게, 피니쉬도 짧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짧은 클럽은 8번이나 9번보다 짧은 클럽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정도 클럽은 피니쉬를 크게, 피니쉬를 높게 가져가면 공의 탄도가 높아지면서 바람을 많이 타거나 공이 높이 뜨면서 비거리에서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런 경험을 해보신 분도 많을 것 같은데, 짧은 클럽에서 임팩이 잘 들어갔는데 공이 날아가지 못하고 짧게 떨어지는 경험을, 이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니쉬를 너무 크게 가져가거나 피니쉬를 높게 가져가서 그래서 공의 탄도가 높아지고 그래서 비거리가 짧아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짧은 클럽으로 풀스윙을 할 때는 피니쉬도 짧게, 그래서 볼의 탄도를 적당하게 유지하고 그래서 위로만 날아가는 거리가 길어지지 않도록 피니쉬를 짧게 낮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